씨네피디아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이 끝났습니다. 한 해 동안 뛰어난 작품에 시상하는 아카데미와는 다르게 최악의 작품에 시상하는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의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수상자들은 참석하지 않는 권위보다는 블랙 코미디 같은 시상식입니다만 때론 참석해서 더 큰 인상을 주는 배우들도 있는데요. 2005년 캣우먼으로 최악의 여우주연상을 탔던 할리베리는
First of all, I want to thank Warner Brothers. Thank you for putting me in a piece of shit, god-awful movie. Because when I was a kid, my mother told me that if you could not be a good loser, then there's no way you could be a good winner. If you weren't able to take criticism, then you were not worthy of getting praise.
이런 감동적인 수상 소감을 남겼고요. 2010년 산드라 블록은 All About Steve로 최악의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는데요. 직접 영화 DVD를 잔뜩 들고 와서 나눠주고 그렇게까지 나쁜 영화는 아니라며 대인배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참고로 산드라 블록은 다음날 열린 아카데미에서
And the winner is Sandra Bullock in The Blind Side.
블라인드 사이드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죠. 아무튼 제44회를 맞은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의 수상자들이 공개됐습니다. 먼저 곰돌이 푸, 피와 꿀이 무려 5관왕을 차지했는데요. 최악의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최악의 리메이크 아류 혹은 속편상, 그리고 피에 굶주린 살인마와 킬러로 나온 푸와 피글렛이 최악의 커플상을 차지했습니다. 실제로 곰돌이 푸, 피와 꿀은 로튼토마토에서는 전문가 점수 3점, 관객 점수 50점, 메타크리틱에선 16점, IMDb에선 29점, 한국의 왓챠피디아에서도 별 5개 만점에 1개를 기록 중이죠. 최악의 남우조연상에는 익스펜더블 4편의 실베스터 스탤론이 수상했고요. 최악의 남우주연상에는 머시의 존 보이트가, 최악의 여우주연상에는 조니 앤 클라이드의 메간 폭스가, 최악의 여우조연상 역시 익스펜더블 4편의 메간 폭스가 또 수상하면서 주연과 조연상을 동시에 타는 영광 아닌 영광을 누리게 됐습니다. 2관왕을 차지한 익스펜더블 4편은 로튼토마토 전문가 점수는 14점으로 매우 낮지만 관객 점수는 70점으로 나쁘지 않은데요. 메타크리틱은 전문가 점수 30점, 관객 점수는 42점, IMDb에선 48점, 왓챠피디아에선 별 5개 만점에 2.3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관객 점수가 높은 건 애초에 이 시리즈의 호감도가 높은 사람들만 봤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지 리디머상은 프랜 드레셔에게 돌아갔습니다. 레지 리디머상은 이전에 라즈베리 시상식에서 후보가 되거나 수상했던 사람이 존경받는 예술가로 바뀌게 됐을 때 주는 상인데요. 프랜 드레셔는 1998년 프리티 레이디로 최악의 여우주연상 후보가 됐었지만 지난해 배우조합의 파업을 훌륭하게 이끈 공로로 수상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